로마서 3장 23절 말씀인데요. πάντες γὰρ ἁμαρτῶν, ἁμαρτάνω에서 나왔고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사실 죄를 범하였다. καὶ 그래서 또는 그리고 ὑστεροῦνται, ὑστερέω에서 ονται가 더해진 거죠. 그러니까 3인칭 복수가 되겠고요. τῆς δόξης τοῦ θεοῦ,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그러니까 요게 부족하다. 요거 단어 자체가 ὑστερέω가 어디에 이르지 못한다, 부족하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르지 못하게 되었다, 뭐 된다, 뭐 그 정도가 되겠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로마서 3장 23절 말씀이고요. 특별히 여기에서 ἁμαρτάνω가 잘못 쓸 뻔했습니다. ἁμαρτάνω가 요 어간이 바뀌었죠. 요게 알파가 에타로 길어지고 τάνων데 요게 τάνων, ἁμαρτῶν 요렇게 바뀌었습니다. 요게 만약에 ἁμαρτάνων 해가지고 요게 니가 그대로 있고 어간이 바뀌지 않았으면 미완료 과거인데, 이거는 어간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제 부정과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πάντες, πᾶς πάντος 해가지고 그 남성 복수 주격이 되겠죠. 그리고 ὑστερέω가 속격을 취한 것들, 그리고 και는 항상 그리고만이 아니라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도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말 성경에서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요거를 그대로 살려서 본다면 모두들 사실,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요 πάντες를 사실 죄를 범하였다. 그리고 ὑστεροῦνται τῆς δόξης τοῦ θεοῦ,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요 정도가 되겠습니다.